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재령 색소폰 일상의 김재령입니다. 여기는 밀양 삼문동 밀양 청소년 수련관 쪽이에요. 여기가. 여기는 제가 왜 왔을까요? 짜자자자자자잔! 구절초입니다. 구절초. 지금 한창 예쁘게 피어나고 있답니다. 요렇게 음, 예쁘죠? 꽃길입니다. 꽃길. 오늘 아침에는, 오늘은 사투리 나올 뻔했어요. <laughs> 오늘은 여러분들 꽃길 걸을 수 있도록 제가 꽃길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쁘죠? 이렇게 저기 소나무예요. 소나무와 더불어서
진짜 모기 많다. 모기 많다. 그치?
근데 여기는 벌이 없다, 생각보다.
이게 향이 너무 강해서 그런가 봐.
원래 이 정도면은, 근데 벌이 보통 왜, 그, 어, 메밀밭 가면 막
국화 향이 강해서.
음, 꽃길입니다.
많거든?
꽃길. 여러분들 오늘은 정말 꽃길 걸으셔야 됩니다. 음. <laughs> 저기 무슨 촬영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영화, 영화 촬영하시는 것처럼 하고 계십니다, 지금. <laughs> 아, 환기 좋아. 저는 이 영상 찍고 나면 완전히 콧물이 줄줄줄줄 할 거예요. 알러지 때문에. 콧물 줄줄줄 하더라도 이 예쁜 것을 놓칠 수는 없잖아요. 그쵸? 이렇게 영상에 담아놔야지. 아, 제가 저 안쪽으로 절로 갔어야 되나 봐요. 저기 다, 다시 빠꾸 중간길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지 꽃을 많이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왕이면 여러분들께 꽃을 많이 보여드려야죠. 그쵸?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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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절초입니다. 요게 여러분들, 여러분들 선물 요렇게 요렇게 오늘도 예쁜 미소 짓는 날 되세요. 아, 아 예뻐. 우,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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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모든 꽃들은 예쁘답니다. 제 코를 괴롭히긴 하지만은. 음, 넌 나에게 반했어. 음, 이건 아직 안 폈어요. 요거는 이제 망우리.
위에서 밑으로 찍어봐라, 그 봐라, 이거. 그럼 내가 여기 올라가 볼게. 어?
음, 길 따라서. 음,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꽃길을 걷고 있어요. 꽃길을. 여러분들 덕분에. 음, 어머, 이거 구절초 보니까 우리 자경이 언니가 생각나네요. 우리 지인 언니인데 이 구절초를 정말 사랑해요. 구절초 사랑이라고 자기 닉네임이 구절초 사랑입니다. 언니 생각이 갑자기 났답니다. 핑크빛 구절초. 아, 예뻐. 구절초 너도 참 예쁘구나.
음, 하얀 눈 쌓인 것 같죠? 눈 쌓인 거. 음, 아, 예쁘다. 저렇게 소나무와 이렇게 하얀 눈 내린 것처럼 피어 있으니까 정말 깨끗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그, 요런 꽃도 있답니다. 요런 꽃. 아, 좁쌀, 좁쌀처럼 붙어있어. 좁쌀처럼. 꽃 이름은 몰라요. 패스. 음, 그래도 어쨌든 예쁘긴 합니다. 예쁘긴 해요. 좁쌀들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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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동글동글 이렇게 뭉쳐 있어요. 음, 여러분들 오늘도 꽃처럼 예쁘고 화려한 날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오늘 김재령이도 이렇게 꽃길을 걸어봤어요. 여러분들 모두 사랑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